세계는 지금 투명 전극의 응용 분야로 스마트폰, 웨어러블 시장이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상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flexible 디스플레이. 이것이 가능한 것은 바로 투명 전극 분야 기술입니다. Flexible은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장치를 말하며 bendable 제품이 현재 개발되고 있고 그 다음 기술은 foldable, rollable, deformable 등이 있으며 stretchable, 말 그대로 신축성이 좋아 잡아당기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고무 같은 제품까지 새로운 세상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네, 탄소 나노튜브는 그 나노 소재의 대표적인 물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제품이 터치 스크린용 필름의 제조입니다. 그렇지만 현재의 탄소 나노튜브가 상용화되어 있는 기술은 전기적인 물성이 그렇게 좋지를 못합니다. 예를 들면 250옴 정도의 저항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고성능의 터치 screening 제품으로는 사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본 기술인 골드로 함침 혹은 전처리 후처리 공정을 하면 이 전기적인 물성을 크게 증가시켜 실제로 터치 스크린에 즉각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는 그래핀이 말려있는 형태이며 고열에서 합성된 탄소 나노튜브를 적정 용매에 분산한 후 이를 기판에 코팅함으로써 투명 전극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이 필름을 금 염용액의 함침을 통해 도핑하는 과정으로 완성하게 됩니다. 단순화된 공정이 장점인 본 기술은 탄소 나노튜브 필름의 투과도 특성 변화 없이 150% 수준의 전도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탄소 나노튜브의 저항을 감소시킬 수 있는 범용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금염을 이용한 전처리와 후처리의 병행 시 저항 감소 효과가 증가되어 보다 우수한 전도성 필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 입자를 이용한 도핑은 다른 강산을 이용한 도핑 방법보다 우수한 안전성을 지닙니다. 투명 전극 생산은 85%가 일본에서 생산되어 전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터치 센서의 생산은 대만이 59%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TSP 시장 확대에 따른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여져 투명 전극 소재의 국산화가 필요했었는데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 선점에 우위에 설 수 있으며 시장이 이미 형성되어 있기에 기술 확보에 따른 즉각적인 수익 창출이 기대됩니다.